자, 1과 문장의 형식과 동사의 종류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선은 들어가기 전에 혹시 이 back to 어디서 봤던 것 같지 않아요? 네, back to summary. 우리 이제 기본서 부분에 있었던 부분입니다. 아, 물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보라고 얘기는 했었지만 모르겠어. 보신 분들도 있고 아, 이게 뭐지? 하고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자, 1번에 보시면은 자, 빨간색으로 밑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자, 문장 5형식 구성 요소와 그리고 각 형식에 맞게 자, 동사가 사용되었는지를 확인해라. 해서 우리 2형식 동사는 뒤에 누가 필요하대요? 야, 주격 보어가 필요합니다. 주격 보어는 누가 들어갈 수 있지? 네, 형용사와 네, 명사, 부사 들어갈 수 있나요? 네, 부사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자, 3형식 동사 목적어 필요한데 우리 목적어는 어떻게 해석했지? 네, 을, 를. 자, 4형식 들어갑니다. 자, 목적어가 두 개 필요한데 내가 분명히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헷갈리면 뭐라 그랬어? 네, 사람, 사물. 사람은 어떻게 해석하니? 사람은 을를이에요? 네, 누구누구에게. 그리고 사물, 네, 그치, 을를. 자, 그 다음에 이제 5형식 동사 들어갑니다. 똑같이 목적어 확인해 주시고, 자, 목적어를 보충해 줄 수 있는 누가 필요하다? 네, 목적격 보어가 필요합니다. 자, 2번 들어갔을 때, 아, 준영아, 내가 칠판이 마음에 안 든다. 네, 입 딱 이쁘게, 반딱반딱하게 네, 해주세요. 생각보다 칠판이 생각보다 별로네. 아, 네, 그래도 열심히 필기 해야죠. 자, here is, there is 하면은 우리 아마 기억나실 텐데 앞에 오던 애들이 뭐라고 했었죠? 네, 유도부사 나와야 돼요. 유도부사 나와야 되고 부사가 앞으로 오는 순간 뭐가 된다? 네, 주어 동사 도치라고 했습니다. 내가 지금처럼 is라고 쓰면은 뒤에는 어떤 명사 나와야 돼? 단수 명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얘를 are로 바꾸면은 네, 복수 명사 해서 얘는 단수 복수 네, 수일치. 내가 문법 문제 중에서 가장 흔하게 많이 나오는 건 뭐라 그랬어? 네, 수일치 문제라고 했던 거 잊지 마시고. 자, 3번에 별표 들어갑니다. 자, 형광펜 들어주세요. 이쁘게 색칠할 거야. 왜냐하면 영어는 컬러풀해야 돼. 우리 선일이 빨간 펜 하나 사자. 해서 좀 컬러풀하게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자, 우선은 1번에 보면은 이 형식 무슨 동사? 네, 오감 동사 나와야죠. Smell, taste, sound, look, feel. 읽어보자. 시작. Smell, taste, sound, look, feel. 자, 2번 무슨 동사였죠?
네, 상태 동사. Stay, stand, lie, remain, keep, continue. 읽어보자. 시작. Stay, stand, lie, remain, keep, continue. 3번 별표 들어갑니다. Seem. 네, 뭐뭐 인 것 같다. 독해상에서 상당히 중요했었죠. 뭐였지? 주관적인 판단이나 견해. 내가 항상 독해 문제 풀 때 우리 저번 두 달은 독해 진짜 많이 했었잖아. 심화반에서. 그때 내가 뭐라고 했었지? 모든 글은 사실과 의견이 있어요. 근데 우리한테 중요한 건 뭐라고? 네, 의견이에요. 의견에 바로 topic sentence, 주제문이 들어가 있다고 했었습니다. Seem은 뭐라고요? 의견이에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seem, appear, turn out, prove. 읽어보자. 시작. Seem, appear, turn out, prove. 자, 마지막 4번의 become류 동사 기억나세요? 얘네들은 포인트가 뭐였어? 네, 다 되다였습니다. Go, come, run, fall, get, make. 읽어보자. 시작. Go, come, run, fall, get, make. 자, 4번 들어갑시다. 자, 빨간 펜 들어서 1번에 자, 자동사로 착각하기 쉬운 타동사 밑줄 그어보세요. 무슨 말이야, 이게? 자동사로 착각을 해서 내가 전치사를 붙일 뻔했거든. 근데 실제적으로 무슨 동사지? 타동사. 그러면 뒤에 누가 있을 수 없어. 전치사 붙이면 안 돼요. 우리 문법 문제에서 가장 흔하게 많이 나오는 게 뭐야? Discuss about이에요. 뭐뭐에 대해서 토론하다. 하지만 얘는 타동사기 때문에 누구를 붙이면 안 돼? 전치사 붙이면 안 돼요. 아셨죠? 그래서 여기 있는 동사들 암기를 좀 해주시고요. 최근에는 우리 accompany, 동반하다, 수행하다. 얘가 또 출제가 됐었고, 우리 두 번째 줄에 discuss 보이세요? 네, 별표 표시합니다. 자, 그 다음에 mention, enter, marry 별표. 내가 사람이 누구누구와 함께 결혼한다고 해서 marry with라고 했지? 아니죠. 전치사 붙이지 마세요. to를 붙일 때는 수동태일 때만 가능해. Be married to. 얘는 좀 특이해요. 하지만 원래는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누가 오지 않는다? 네, 전치사 오지 않습니다. Marry 별표 표시해 주시고 맨 끝에 읽어보자. Resemble 시작. Resemble 뜻. 네, 뭐뭐를 닮다. 의외로 시험에 잘 나옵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에 2번 별표. 자, 최근에는 시험에 누가 나왔어? Account for이죠. Account for. 뜻 두 개.
네, 설명하다 들렸습니다. 얘들아, 우리 저번 저기 있었던 데랑 똑같아. 여기 좀 약간 아까 어떤 혹자가 여기 무슨 병원 같다 이랬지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얼마나 좋아요? 연두색이잖아. 얼마나 좋아? 자연이라 생각하고 자꾸 입으로 <laughs> 뱉으셔야 돼요. 영어는 입으로 뱉는 게 중요해. 자, account for 설명하다 들렸습니다. 네, 몇 퍼센트 차지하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agree to 뒤에 의견이 나와서 뭐뭐에 동의하다라는 의미 있고요. arrive at은 짝꿍 기억나세요? Get to 들렸습니다. 좋아. 자, get to 들렸고 누구 나와야 돼? 하지만 얘는 무슨 동사? 타동사 나와야지. reach는 타동사니까 전치사 붙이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graduate from은 원래 예전에 좀 많이 출제가 됐었어요. 전치사 from에다 별표해 주시고요. 자, 읽어보자. Graduate from. 시작. Graduate from. 자, 이제 5번 들어갑시다. 자, 사형식 동사는 잠깐 저랑 eye contact 해주시고요. 저 하나만 물어볼게요. 얘네들은 목적어 몇 개 나오지? 두 개 나와요. 사람, 사물. 근데 내가 사람을 강조하고 싶어서 뒤로 보낼 때 그냥 보내는 게 아니라 뭐라 그랬지? 네, 전치사 붙여요. give 동사류는 뭐 붙였죠? 네, 전치사 to 들렸습니다. Buy 동사류. 네, for. 네. 자, 그 다음에 ask 동사류. 네, of 좋습니다. 해서 얘네들은 동사에 따라서 전치사 다르기 때문에 혹시 헷갈리면 다시 한번 빨간색 기본서 찾아보셔야 돼요. 자, 이제 마지막. 자, 5번 다음에 6번 들어갑시다. 자, 5형식에서는 빨간 펜 들어서 밑줄 들어갑니다. 자, 목적격 보어의 형태는 자, 목적어와 자, 목적격 보어의 관계에 따라서 달라진다. 자, 그리고 2번에다가 별표 표시합시다. 자, 지각동사 뭐가 있었죠? 뭐라고? 아, see. 아, 못 들어, 네, 못 들어서 물어본 거야. <laughs> 굉장히 당황했어요. 네, 못 들어가지고. 네, see. 네, hear, notice 또는 뭐 observe 요런 애들이 있었죠. 요런 애들이 다들 지각동사. 그 다음에 사역동사 뭐 있었지? 네, make 되게 강했었고요. 그 다음에 네, have 있었고 되게 약하네. 네, let 좋습니다. 요런 애들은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누가 들어가죠? 네, 동사 원형 좋습니다. 자, 동사 원형이라고 하셔도 되고 지금처럼 원형 부정사라고 하셔도 돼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서 아, 헷갈려요. 그럼 원형 부정사를 동사 원형으로 바꾸세요. 동사의 가장 원래 형태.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3번 별표 5개 들어갑니다. 이상하게 공무원에서는 얘를 참 좋아해요. 자, 이제 저랑 eye contact 하시고. 오형식 동사 있잖아요. 크게 네 가지로 나눴었는데 기억나세요? 오형식 동사? 우리 병주가 얘기해보자. 어.
저 새끼가 뭐라고 하는 거야, 지금? 일반 동사가? 아, 네. 아, 무슨 깜짝 놀랐어요, 네. 아, 가까이 있었으면, <laughs> 네. 아까 제가 졸았기 때문에 오늘 많이 이뻐해 줘야 돼요. 네, 우선은 지각동사, 네, 사역동사, 네, 인식류 동사 나와야죠. Think, believe, guess, imagine, suppose. 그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타 동사. 기타 동사 시험 잘 나오죠.